네, 전 세계에서 우리 방송을 학수고 되셨던 구독자 여러분, 기적의 1급 한자 107강 속성 강의, 기적의 1급 교재 4권 첫 번째 강의입니다. 지금 이제 사람 편에 들어왔어요. 사람 신체와 관련된 건 다 보셨고 사람 자체에 대해서 살펴보실 겁니다. 자세한 강의는 1급 한자 107강에서 봐주시고, 이거는 속성 강의니까 빠른 시간에 강의를 진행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여기 사람 인자가 대표 글자죠? 어떤 글자도 한자에서 대표 글자는 아주 많이 사용되지는 않습니다. 기본 사람 관련된 기본 글자이긴 한데 요 모습들 보시면 사람의 옆모습이죠? 사람 인자입니다. 인간, 인류 할 때 사람 인자입니다. 사람 인자에서 파생된 글자들이에요. 요 글자는 사람인 같이 안 생겼는데 왜 사람인에 넣어놨느냐? 예, 이유가 있습니다. 이거는 요 모습 보시면 갑골문과 금문과 소전의 모습을 보시면 요 글자가 마치 벌레의 모습처럼 보이고 갓난아기가 막 태어난 갓난아기처럼 보이는 것이죠. 이제 막 출생한 어린아이라고 보시면, 신생아라고 보시면 사람의 일생은 태어남과 동시에 신생아로부터 시작이 되죠. 그래서 뭐뭇으로부터 뭐뭇으로서라고 하는 전치사가 되었어요. 이심전심 이후, 예, 그래서 써 이자입니다. 사람은 사람인데 갓난아기다 이랬어요. 그러면 여기에 이제 사람인이 하나 더 붙으면 갓난아기들을 이렇게 일렬로 늘어 놓으면, 눕혀 놓으면 너무나 비슷해가지고 누가 누군지 알 수가 없어요. 그래서 조산원이라든가 뭐 이렇게 신생아들이 있는 곳에 가면 아이들에게 이름표를 붙여놓습니다. 왜요? 너무 비슷하니까. 여기서 비슷할 사자입니다. 사이비, 유사하다 할 때 비슷할 사자입니다. 요 글자는 발 위의 사람이죠. 발 위의 사람이라는 것은 까치발을 한 모습일 수 있어요. 어떤 일을 하기 전에, 그 앞전에, 어떤 일을 꾀하기 전에, 기획하기 전에, 기도하기 전에 사방을 먼저 살펴보고 전방을 먼저 주시하기 위해서 까치발을 한 모습이에요. 어떤 행동을 하기에 앞서서 사전 준비로서 주변 상황을 살펴보는 모습이죠. 꾀할 기자입니다. 기획, 기도, 기업의 꾀할 기자입니다. 요 글자는 사람과 사람이 아니라 어떤 사물 사이에 사람이 끼어 있는 모습이죠. 그래서 낄개, 개입하다, 끼일개자입니다. 개입하다, 낄개, 끼일개자입니다. 개입, 중개, 중개인 할 때.
어떤 그 사건이나 사람들에게 중간에 대해서 중개하기 위해서는 끼어들기 위해서는 힘 있는 사람이 아니고선 불가능해요. 영향력이 없이 끼어드는 사람은 없어요. 그 영향력이 있는 사람이 끼어드는 모습에서 클 개자입니다. 클 개자. 근데 그런 뜻으로 우리가 알고 있는 단어가 없어서 1급을 넘어서죠. 색깔이 빨강을 넘어섭니다. 빨강이 1급이고 파랑이 2급이고 검은색은 3급이나 3급 이하라 그랬죠. 그러면은 음식은 음식인데 풀이 들어가 있죠. 주 메뉴가 아니고 사이드 메뉴예요. 끼어서 먹는 음식. 초계 개체할 때 겨자 개자, 티끌 개자입니다. 목숨을 초계와 같이 버리다. 풀과 티끌은 하찮은 사물이죠. 그러니까 주 사이드 메뉴가 아니에요. 아니, 주 메뉴가 아니에요. 사이드 메뉴다 이런 얘기죠. 자, 요 글자는 사람이 어떻게 돼 있어요? 예. 땅 속에, 땅 위에 앉아 있는 모습이죠. 앉을 좌자입니다. 이 큰 집에 가면 앉을 수 있는 자리가 있습니까? 임금과 신하가 마주 앉아서 바닥에 마주 앉아서 국사를 논합니다. 그 자리가 있는 것이죠. 이게 자리 좌자고 그 국사를 논할 수 있는 큰 집에 앉아 있는 사람이란 것은 벼슬 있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지위 좌자입니다. 좌석, 상좌, 좌담해야 할 때 땅바닥에 내가 앉은 스스로 앉을 수가 있지만 어떤 상황이 나를 꿇어앉게 할 수 있어요. 그렇죠. 땅바닥에 털썩 주저앉게 만드는 상황이 생겼습니다. 아니면 어떤 손으로 누군가가 나의 팔을 비틀어 가지고 땅에다가 꿇어앉게 만들었습니다. 나를 제압한 것이죠. 좌절입니다. 꺾을 좌자입니다. 좌절, 염좌. 좌절하다 할 때 꺾을 좌자입니다. 요 글자는 자세히 보시면 어떤 틀 사이에 사람이 들어가 있는 모습이에요. 죄수나 죄인이 죄를 고백하지 않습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틀 속에 넣고 고문하면 됩니다. 그 틀 속에 넣고 고문하는 장면이에요. 안 부니까 몽둥이를 들고 내리치니까 입구가 있죠? 예, 불어버려요. 극한 상황이 될 때까지 고문을 하니까 그제서야 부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다할 극자입니다. 빠를 급, 성급할 극자인데 주리를 틀고 있는 모습이에요. 나무목은 후에 들어가서 사람을 고문하던 그 나무 형틀에, 나무로 만든 형틀. 그래서 이게 다할 극, 그게 사람이 쉽게 고백하지 않고 자백하지 않죠. 극한 상황까지 몰고 갔을 때 생명이 거의 정말, 예? 그 끝에 이르렀을 때 할 수 없이 불어요. 그러니까 이게 다할 극자, 극진할 극자, 엄할 극자, 양극 극자, 즉 끝이라는 뜻이 있는 거예요. 극진하다, 극구부인하다. 예, 그런 말이 있죠. 예. 극심한 고통, 양극, 예, 극빈자, 끝이라는 뜻이 있는 것이요. 북극, 양극화, 남극, 끝이라는 뜻이 있습니다. 어느 끝이에요? 생명이 거의 정말 이제 달랑달랑할 순간까지 갔을 때 불어버린다. 네, 그런 뜻이 있는 글자입니다. 네, 이렇게 해서 사람 인과 관련된 첫 번째 강의 107강 속성 강의를 해보았습니다. 자세한 강의는 1급 한자 107강에서 봐주시기 바랍니다. 수고하셨습니다.